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렇게 그 메일에서 이제 따뜻한 하루에서 이제 메일이 옵니다. 그래서 신청해 놓으면 꼬박꼬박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제 잘 듣고 있는데 오늘도 이제 하나 메일이 왔는데 이제 생각할 거리가 있어서 같이 녹음하고 봅니다. 이제 그림만 보면 그렇죠. 이제 아버지가 1등을 했다고 되게 좋아하는데 애 표정은 여기 수정에게라고 써 있고 애 표정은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눈을 이쪽으로 보면서 걱정스러운 표정이죠. 울면서. 근데 내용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경남 산청이래. 산청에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이 대구로 중학교를 갔습니다. 그는 산청에서 시골에서 도시로 가는 거죠. 어려운 가정 형편에 대구까지 학교를 보내면 유학 보낸 거죠. 쉬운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이게 가정 형편이 어려운데 자식의 앞날을 위해서 대도시로 보낸 거죠. 하지만 아들은 공부, 이렇게 보낼 정도면 처음에는 공부를 잘했겠죠. 일정 부분. 재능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아버지도 투자를 하죠. 투자를 결정했는데 아들은 공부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68명 중에 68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안 했다는 건 완전히 안 했다는 거네요. 그죠? 근데 이제 뒤돌아보니까 아버지의 실망을 견디지 못할 것 같아서 숫자를 1로 1등으로 고쳤는데 막 엄청나게 붙였네요. 1을 가져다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부터요. 어설픈 거짓말은 어설프게 1등 했습니다. 그랬는데 뜻밖의 1로 변했습니다. 아버지는 제 자식의 1등을 축하한다면서 재산 목록 1호 돼지. 근데 그 당시에는 옛날에는 그렇죠. 소나 돼지를 한 마리 키우는 게 집에서 제일 많은 재산이었죠. 그걸 잡아서 잔치를 엽니다. 마을 잔치를. 재산 목록 1호로. 아들 마음은 어떻겠어요? 근데 아들은 자신의 거짓말 때문에 가장 큰 재산인 돼지를 아낌없이 포기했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평생 마음에 담고 살아갑니다. 자, 아들은 그런 아버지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68등에서 이때 이제 인원이 많았다는 거죠. 저도 이제 68번, 72번까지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1등 올라가려면 뭐 공부를 안 했으니까 68등이지 뭐 일정 부분 등수에서도 이거 올라가려면 쉽지는 않았겠죠. 근데 이제 목표가 굳어진 거죠. 뚜렷하게 1등이라고. 1등을 해야 되니까 한 번쯤은. 아들은 박사가 되고 대학 교수가 되고 또 이제 박사 되는 동안 공부 잘해서 됐기도 했지만 대학 교수가 되는 동안 아버지가 이제 많이 밀어주셨겠죠. 그래서 대학교 총장이 되었습니다. 아들에게 아이가 태어나고 이제 그 아버지가 중학생 된 어느 날, 중학생이 된 어느 날, 아버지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이때 생각이 더 많이 났겠죠. 1등은요 하니까 딱 막죠. 아버지가. 알고 있다. 그만해라. 손자 듣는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일단은 이제 아들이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거짓말 했는데 이제 아버지가 이걸 알았다는 거죠. 알았는데 뭐라고요? 속아줬다는 거죠. 속아줬다. 아, 속아줬다. 첫 번째 잘하신 거는 속아줬다. 두 번째 반응은 이 속아주는 거를 거창하게 이벤트로 확실하게 보여줬다는 거죠. 이벤트로. 세 번째는 뭐라고요? 이걸 가지고 아들이 말할 때까지 재촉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로 그렇게 해서 아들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됐다 하고 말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버지 같은 경우는 이제 행동으로 보여주는 분이에요. 그럼 아버지 같은 경우는 산청에서 돼지 키우고 농사 짓는데 아마 농사 졌을 텐데, 그러면 시골에서 농사 짓는데 뭐 교육을 굉장히 많이 받고 한 건 아닐 텐데, 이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기준을 보여줬죠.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근데 이제 논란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사람마다 논란이 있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속아주는 게 맞는가? 그러니까 언제 속아줘야 되는가? 속아주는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아들이 이렇게 속아주고 이벤트를 한 걸 가지고 깨달을 수 있는 상황인가? 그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이걸 정리를 하는 게 맞는가? 아들이 말했을 때 그거를 정리해주는 건 맞는가? 이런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행동으로 기준으로 보여준 요 기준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육은 기다림이다. 기다림.
그리고 때로는 이 기다림 속에서 무수하게 속아주는, 알아도 알아도 모른 척하는, 속아주는, 그렇죠? 현명하게 속아주는 그런 것들, 이 기다림이 교육의 핵심이란 게 한 20여 년, 25년 아이들하고 하루에 15시간, 뭐 12시간 이상, 12시간 이상 매일 거의 1년 364일, 뭐 363일 일하면서 느낀 거는 아이들한테 얼마나 기다려줄 수 있느냐, 기다림을 줄 수 있느냐, 믿음을 줄 수 있느냐, 속아주면서도 끊임없이 실제로 믿어줄 수 있느냐, 믿는 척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교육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둔산동 동아샘입니다.